오늘은 이제 새 집에 혼수가전이 들어오는 날이에요. 그래서 좀 일찍 퇴근을 하고 가보자고요.
기사님들이 이미 도착했다고 하셔서 후다다다닥 올라가 보려고요. 야, 계시나? 조심해. 여기까지 들어오네. 마음에 들어. 여기치다가 에어드레서를 놔주고 세척기 있다. 그다음에 식기세척기 자리. 오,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괜찮나? 좀 높기는 하네. 깜깜한데? 손은 타니까 괜찮으려나? 이렇게 되고. 단신거울 획득! 야하! 오, 히트태.
2, 2. 아. 2, 2. 예,
어렵네요. <laughs> 못 알아듣잖아, 사투리.
예.
냉장고 들어오는 게 어려운가 보다.
좀 크기가 커서 그런 것 같아.
오래 걸리네요.
거기서 박스 뜯어가지고 문 뜯고서.
아예 그렇게 하고 오시는 거구나.
응.
하긴. 오셨다. 그냥 빼서 청소하고 왔겠다, 얘네들은.
저는 조금만 갖다 갈게요. 내릴게요. 내려요. 발 대요. 지금 사가동에 불이 크게 났다는데요?
네?
사가동에 불이 크게 났대요. 지금 원송공원까지 옮겨 붙었다는데.
어머.
네. 음. 괜찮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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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괜찮아.
오빠 원래 작은 숟가락 수저 이렇게나 많았어. 대박이지?
음. 좀 신나신 거 아니야?
저야?
아니, 이 어.
이분이 신났다고? 왜? <laughs>
키키 인성수라입니다. <laughs>
상담 끝났다 이거 아니야? <laughs> 오빠 오늘 선물 있다며. 난 쇼파 온 줄 알았잖아. 아 잠깐만. 이게 뭐야? 뭐야?
뭘 것 같아?
다리미?
아니?
뭐야? 뭐야?
애기 침대.
애기 침대? <laughs> 정말 오빠 애기 침대를.
받았지?
어.
벌써 산 건 아니지?
응.
<laughs> 왜? 오빠, 우리 아빠 태공보다 더 안 니?
응. 아니, 가져가라고 해서 챙겨왔지.
누가? 누가? 언니가? 안 쓰신대?
어, 도준이 졸업했대.
<laughs> 아니 이걸 벌써 받아오면 어떡해!
안 쓴대. 그래서 그냥 집에 갖다 놓는다고 했지.
기대하라며! 안 기대해. 다시 집어넣어.
왜 기대 안 해?
아니 기대하지. <laughs> 기대하지. 이거 아빠 이거 졸업을 왜 이렇게 빨리 해?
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
어머, 어떻게.
어, 너무 좀 빡센데?
그러면은 잠깐만.
응.
원래 여기다가 지금 펼쳐놓으면 되지.
근데 이것도 펼쳐놓기도 그렇잖아.
가림인가 했네. 여기 먼저 받을까?
한번 올려보자.
안 걸리게.
응.
됐어?
응, 됐죠? 됐죠?
됐어? 됐어?
응.
그리고 이 밑에서도 건조기가 조정이 가능하세요, 고객님.
음.
다행이다. 아, 그러면 이 밑에 걸로 이걸 눌러도 되는 거예요, 건조기가?
네. 네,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누르시면 되세요.
그게 너무 못하는데.
음.
네, 요게 건조기 전용 드라이 시트지거든요.
아,
네.
그리고 먼지 청소는 이렇게 좀 열었다가 왼쪽 열어주시는 게 좋으세요. 요 가드 때문에.
아, 네.
네.
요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펴지면서 냉기 나오는 걸 막아주거든요.
네.
사용하시기에 따라서 두 개 다 냉동인데 사용하시기에 따라서 이 한 칸은
아, 김치로.
냉동. 핸드폰에서 하시는 건 뭐든 다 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, 고객님.
네.
네.
연결 종료할게요.
네.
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된 거 있으시죠?
네.
얘를 중간을 길게 눌러주시면 방송 편성표가 나오거든요.
너무 추워요. 청소기를 좀 하고 주방 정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겠어요. 막상 이렇게 붙박이가 많아가지고 시스템 옷장 같은 거 하려고 했는데 그런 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위에다 해야 되는데.
혼날라나. 잠깐만요. 자, 입고 왔습니다. 텅텅텅. 이걸 입고서 일을 하기에는 좀 부하기도 하고 힘들어서. 아주 좋아요. 아, 또 있다. 하나 또 입어야지. 이런 거야. 오빠가 추우면 집에 가 있으라 했는데 집에 가면은 할 게 없잖아요. 먹을 것도 없고. 근데 여기는 얼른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쵸? 사실 지금은 김밥이랑 떡볶이 시켰어요. 아직 사랑니 발치한 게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좀 진통제 먹을 타이밍 같긴 한데 여기 진통제가 없어가지고. 근데 제가 주방용품 다 싸면서 여기다 여기 분명 가져왔거든요. 지금 정리하다 보면은 진통제 찾을 수도 있어요. 저희 원래 살던 집에는 건조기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필요성을 많이 못 느꼈는데 혼수가전은 품목이 많을수록 할인율이 높다고 그렇게들 영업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겸사겸사 다 샀는데 건조기가 이렇게 보니까 모를 수 있어. 키가 너무 큰 거예요. 여기 <laughs> 손을 그냥 편안하게 올리면 이 정도 까치발 들면 이게 닿거든요. 근데 아, 어떡하지? 이거 저렇게 위에다 올려놓고 쓰는 게 맞나 했는데 아니 나는 몰랐지. 이 전원 버튼 위에 건조기? 떴다. 아니 기다려봐. 건조기랑 세탁기 이렇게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 위에를 건들질 않아도 된대요. 아, 그 정도면은 건조기에 다 집어넣고 다 할 수 있죠. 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왜 춥나 했더니 아까 현관을 항상 열어놓은 것도 있었지만 이런 데를 안 닫아놓으니까 춥지. 전 진짜 입주 청소를 잘 안 믿는 편이거든요. 보통 입주 청소라고 하면 이런 물때가 좀 덜해야 되는데 솔직히 살면서 저도 막 엄청 반질반질하게 청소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한 번 더 청소한다 생각하고 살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제 나노 코팅을 했는데 보여줄까요?
나노 코팅했다고 화장실 바닥에 물기가 이렇게 이렇게 맺혀요. 아, 줄눈이 진짜 반짝반짝한 것 같지만 전 진짜 줄눈은 필수라 생각을 해요. 이전 집에 줄눈이 없어가지고 되게 곰팡이 같은 게 많이 끼더라고요. 나름 색깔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어머! 어머! 떡볶이 왔다! 예! 떡볶이. 지금 한 시쯤 됐는데요. 헤헤. 아주 야경이 아파트밖에 안 보이지만 이뻐갖고 지금 이렇게 커튼 없는 날이 얼마나 더 있겠어요. 아, 지금 정리할 게 산더미인데. 아, 정말로. 오늘, 내일, 내일 모레 이렇게 정리하면 정리가 되겠죠? 와, 오늘 근데 색깔 진짜 이쁘다. 하늘 색깔.